안녕하세요.
지금 저희 어디 가는 길이죠?
저희 지금 제 고객님 중에 조금 유명한 댄서분이 한 분 계세요. 김도희님이라고. 그 댄서분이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는데 거기에 이제 몰래 가고 있습니다.
깜짝 놀래키러 가는 거죠?
놀라진 않을 것 같은데. <laughs> 거기 있는 학생들, 아이들 앞머리 잘라주는 영상 찍어보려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나를 못 알아보지 않을까요? 얘 누구야? <laughs> 이런 느낌 아닐까요, 좀? 몰래, 몰래, 몰래. 이거 사람들 보이겠는데?
발밖에 안 보여요 지금. 이쪽 쳐다보고 이쪽 쳐다보는 거 아니에요?
네? 쳐봐요? 몰라요. 나 저희만 저리 볼까? 너 먼저 들어가.
저요? 아, 저거.
<laughs> 못 들어가겠어. 안녕하세요.
진짜 조금 소수만 여러분들 내가 앞머리 자르고 싶다 혹은 사이드뱅 하고 싶었다 하시는 분들 지원 받아서
잘라드릴게요. 예! 아, 이런 반응 좋아. 아, 의자 준비, 의자 준비.
이렇게 합시다. 가장 어린 친구 몇 살이죠? 지금 손든 분 중에 가장 어린 친구.
<laughs> 아니, 초딩도 있나?
나 중딩이다. 나 초딩이다. 초딩 있어, 초딩. 없지. 중1이다, 중1. 중1, 중2.
에?
중2 3명? 가위바위보 할까요?
<laughs> 뭐 TV 나와요? 자, 이름이 뭐예요?
이다은이요.
이?
다은이요.
다은? 이름 예쁘다. 머리 어떻게 자르고 싶어요?
앞머리 원래 있었는데 넘겼어서.
네, 이거 앞머리 좀 잘라줄까요?
네.
오케이, 오케이. 몇 살이에요?
저 중학교 2학년.
중학교 2학년? 근데 키가 크네요? 내가 좀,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우리 정상이에요, 우리가. 알았죠? 남자친구 있어요? 왜 없어요? 이렇게 이쁜데? 인기 많죠?
없어요. 헤어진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진짜. <laughs> 아, 그래요? 예쁘다. 이 정도 어때요? 한번 봐봐요. 마음에 들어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예쁘다, 근데 진짜. 자, 다음. 자, 앞머리가 있는데 어떻게 자르고 싶어요?
옆에 광대를 좀 사이드로.
여기는 몇 살이에요?
저 18.
14살이면은 고2?
네.
이름이 뭐예요?
황채은이요.
황채은. 남자친구 있어요, 여기도?
저 헤어졌다가 얼마 전에 다시 만나요.
헤어진 남자친구 또 만나는 거예요?
네.
근데 한 번 헤어지면은 또 헤어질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래도 좋아요?
네.
부럽다.
진짜 많이 봤어요.
아, 진짜요?
그때마다, 아, 왜 안 가시지?
<laughs>
진짜 나였으면 바로 갈 텐데.
그쵸? 맨날 까이고 마음 아파요. 제가 예쁘게 꼭 예쁘게 해드릴게요. 아, 춤춘 지 얼마나 됐어요?
저 제대로 춘 거는 한 2년 정도 됐어요.
재밌어요, 춤이?
재밌어요.
꿈이 뭐예요, 그러면?
저 근데 꿈은 없어요. 꿈을 찾아가는.
아, 근데 아직 고2잖아요.
네.
꿈 없어도 돼요. 그냥 하고 싶은 거 하고 있는 거죠, 뭐, 그죠?
네.
아, 여기도 인기 많겠다, 근데.
저요?
예.
아니에요.
남자친구는 동갑이에요?
네. 중2 때 만났었는데, 네, 그 다음에 헤어졌다가 친구로 지내다가 다시 만났어요.
진짜? 에? 거의 아메리칸 스타일인데, 여기는? 근데 되게 신기하다. 오랫동안 안 만났었는데 다시 만났네요?
네. 그 친구가 저 갑자기 좋아한다 그래가지고.
아, 다시 연락했어요?
네, 그냥 친구로 지내다가 한번 그냥 오랜만에 만나서 놀았는데, 그때 그 친구가 반했어요, 저한테.
네. 네. <laughs> 아, 귀여워. 앞에 거울 한번 봐봐요. 살짝 보여요? 요렇게 잡아놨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살짝 돌려보면은 이런 데를 완전히 다 잘라버리면 너무 답답해요. 여기가 앞머리가 완벽하게 있어서. 그래서 살짝만 잡아놨어요. 알았죠? 마음에 들어요, 그래도?
네, 좋아요.
많이는 못 잡아놨어요. 알았죠?
네.
수고했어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앉아요. <laughs> 도희님 여기서 스타구나.
네, 제일 좋다.
제일 스타. 나랑 있을 때는 되게 애기거든요. 이름이 뭐예요?
하은이요.
하은?
네.
하나님의 은혜?
네. 오!
저 하나님의 능력.
헐.
하는.
우와.
이름, 저도 본명이에요, 하는. 사이드 뱅 자를 거죠, 이렇게.
네.
제가 가르마는 원래 지금 이 방향이에요?
네.
이렇게. 하은님은 몇 살이에요?
15살.
15살? 양은 좀 더 많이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네.
꿈이 있어요?
네.
뭐예요?
댄서요.
댄서? 어떤 댄서?
웰시쌤 같은 댄스.
에?
웰시쌤 같은 댄서.
몇 살 때부터 꿈이었어요, 댄서가?
강연?
6학년? 그것도 엄청 일찍 아닌가?
네.
그죠? 멋있다. 근데 어떻게 그렇게 어렸을 때부터 그런 꿈을 가졌어요?
춤이 너무 좋아서.
아, 진짜?
네.
저 옛날에 살짝 비보잉 좀 했었는데.
오. 오.
<laughs> 저희 때는 그 지하철에서 하는 게 유행이었어요. 댄서 한다고 했는데 부모님이 뭐라 안 했어요?
네.
아, 좋아했어요? 오. 하긴 요즘 댄서들도 워낙 그게 많이 올라갔으니까, 인지도가.
네.
안 보여요, 잘?
눈이 안 좋아서 안 보여.
아, 눈이 안 좋다고요? 원래 대하면서 예쁜데 살짝 앞으로 가볼래요? 그래요?
우와.
유령 같아요. 예뻐요? 괜찮아요? 4분 남았어요? 한 명 더 자를 수 있겠다, 그러면. 아이고, 반대, 이런 느낌. 오케이, 예쁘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
원 사이즈는 없네.
왜 못 자르고 싶은데요?
막 옆에가 좀 여기 더듬이처럼.
더듬이처럼 떨어져요? 아, 그 더듬이처럼 내리고 싶어요?
네.
여기서 중1?
중2요.
중2? 단발은 언제 잘랐대요, 이건?
한 7월 달에요.
7월 달에?
네.
남자친구 있어요?
네.
오, 여기 다 있네. 나만 없네. <laughs> 원래 사이드뱅 좋아해요?
네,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응. 아, 진짜요?
네.
왜 배우는 거예요, 춤은?
도희쌤이 너무 좋아서요.
도희쌤이 좋아서?
네.
오, 도희쌤. 단발이 좋아요?
아니요.
근데 단발했어요.
윈터 보고 너무 예뻐서 잘랐는데 아니어서 후회하고 있어요.
응. 아니에요, 예뻐요. 예뻐요, 진짜. 이게 좀 무거워서 그래요, 지금. 좀 더 가볍게 쳤으면 예뻤을 텐데. 부모님은 댄스 한다면은 좋아해요?
네.
오, 돈 많이 들지 않아요, 댄서도?
근데 그래도 좋아하니까 해주세요.
아, 진짜. 살짝 앞에 가봐요. 보면은 살짝 보여요, 이렇게? 그래서 얘네들이 보면은 이렇게 떨어졌으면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알았죠? 괜찮겠어요?
네.
이거 한번 앉아봐요. 잘해봐요, 알았죠? 좋다. 수고했어요. 네. 이름 뭐죠?
고다윤이요.
보다윤이 고생했어요. 이게 내가 범인이거든요. <laughs> 이게 내가 범인. <laughs> 내가 범인이었어. 탈색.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춤출 때마다 눈 벌렁. 맞아.
그게 또 근데 매력이거든.
맞아요.
그 매력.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나 빨리 마무리해야 되죠? 아, 정리할게요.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laughs> 도희님 유튜브 해야겠네.